지난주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언론은 검찰 애완견이다 라고 발언한 직후 이른바 이재명 키즈, 친명 초선 의원들이 이재명 대표의 발언을 마치 교지 받들듯이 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이번 총선 기간 내내 가장 말 많고 탈 많았던 양문석 의원은 이 대표가 오히려 언론을 격조 높여 애완견이라고 표현했다며 언론을 그냥 기레기로 불러야 마땅하다면서 망언을 쏟아냈습니다. 참으로 참담합니다. 선거 기간 동안 딸 부정 대출 의혹을 사과한다며 언론 앞에 고개 숙이던 양문석 의원의 모습은 진정 악어의 눈물이었던 것입니까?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이야말로 말은 바로 합시다. 자신들이 집권 여당이던 시절에는 뭐하다가 정권을 뺏긴 뒤부터 방송 삼 법에 올인하고 나선 것입니까? 민주당이 지금 속전속결로 밀어붙이려는 방송 삼 법이야말로 언론을 영원히 민주당의 애완견으로 만들려는 계략 아닙니까? 모든 증거가 이재명 대표 한 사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우리 국민은 공당 대표의 부정부패 비리 혐의를 알 권리가 있고 언론이 이를 취재할 권리가 있습니다. 여기에 무슨 조작과 왜곡이 있습니까? 조작과 왜곡은 오히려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이 시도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? 오늘 이 자리에서 이재명 대표께 공개 제안을 하나 하겠습니다. 이재명 대표님, 국민참여재판을 신청하십시오. 피고인이 원하면 국민참여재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검찰도 언론도 법원도 다 못 믿겠다고 하시니 이제 국민들 앞에서 그 억울함을 밝히시기 바랍니다. 국민들의 준엄한 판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